한국사 하면 떠오르는 분은 설민석.
누적 수강생이 한 500만 명. 인생의 절정기가 있겠죠. 근데 그 절정은 곧 내려오는 길의 출발점이라는 사실.
유튜브 채널은 서경석TV. 서경석TV 시청자 여러분, 오늘 아주 대단한 분과 함께 합니다. 예, 한국사 하면 떠오르는 분은 설민석 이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요즘 뭐 최태성 선생님, 큰별쌤 하면 이제 뭐 대한민국 국민들 모르는 사람이 최태성 선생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야, 요건 뭐죠?
<laughs> 네, 제가 늘 항상 강의하면서 인사하는 인사법이 제 인사법.
아, 의미가 있나요?
네.
이게?
그냥 귀엽잖아요. 예.
아, 저 코미디 쪽에서는 이거 말 많은 사람이 흉볼 때.
<laughs> 옆입니다. 여기 아니라 요겁니다.
한국사, 우리 대한민국 국사 하면 이제 최태성, 설민석 이 두 분을 제일 먼저 떠올리지 않습니까?
네.
어때요? 라이벌로 생각하십니까?
좀 가시는 길이 좀 달라요. 설민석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이 대중들, 흡입력이 워낙 뛰어나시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주로 이제 수험생들, 누적 수강생이 한 500만 명 이렇게 시험 볼 때 한 번은 또 저를 이렇게 거쳐가는 그런 구조라서 저는 뭐 설민석 선생님이나 저나 쌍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laughs>
선생님 만나면서 이런 조선시대 평민 복장을 하고, 예.
그러니까요. 아니, 말씀하시지. 저도 이렇게 양반 복장하고 나오면 되는데 경석아 저기 좀 갔다 오거라 좀.
아이, 왜? <laughs> 한국사가 뭐 이제는 웬만한 시험이 다 나오고, 수능 일단 그리고 공무원 시험, 뭐 각종 그 자격 얻으려면 한국사 능력 검정 시험이라는 거.
검정시험. 네. 지금 일단 뭐 수능 필수고, 요즘 사실은 이렇게 수능 시장보다 더 큰 시장이 공무원 시장이에요.
공무원 시험.
네, 공무원 시장.
공무원 시험.
<laughs> 그 공무원 시험에서 항상 너무 중요하고요. 그다음에 교사를 꿈꾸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교사를 꿈꿀 때 뭐 초등학교건 고등학교건 뭐 영어건 뭐 어떤 과목이건 간에 무조건 한국사 능력검정시험 자격증이 3급 이상이 있어야만 임용고시를 볼 수가 있어요. 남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장교를 갈 때, 임관할 때 한국사 시험 필수고요. 피해갈 수가 없어요, 지금 한국사가. 예, 그래서 제가 이런 얘기를 해요. 단군 이래 최대 호황기를 맞고 있다. <laughs>
대한민국에서 살아가려면 한국사 시험 없이는 불가능하네요.
지금은 어려워요. 지금은 한 번은 공부를 하셔야 되는 그런 상황이 지금 만들어졌네요.
통과하지 않으면. 자, 그러면 시험 보는 사람들은 한국사를 해야 된다.
네, 그렇죠. 네.
그렇다면 시험 안 보는 사람도 한국사 알아야 되나요?
당연하죠.
아, 왜일까요?
저는 늘 얘기하지만 많은 분들이 역사라고 하는 것은 사실들을 암기해서 시험 문제를 푸는 과목이라고도 많이 생각하세요. 왜냐하면 그렇게 이제 초, 중고를 배워오셨기 때문에. 근데 역사는요, 사실을 암기하는 그런 과목이 아니라 역사는 사람을 만나는 인문학, 이게 본질이거든요. 과거에 있는 그 사람의 인생을 들여다볼 수 있잖아요. 한 사람의 인생뿐만 아니라 수십, 수백, 수만 명의 인생을 들여다보면요, 비슷한 모습들이 이렇게 통계처럼 잡혀요. 그런 과정을 통해서 내 삶과 연결시키는 것이죠. 과거의 그 사람들을 만나면서 나는 지금 어떻게 살 것인가, 내가 어떤 선택을 하는 것이 나를 좀 더 행복하게 해주는 것인가에 대한 그런 비슷한 답들을 얻어낼 수 있는 게 바로 역사거든요. 그래서 시험을 보지 않더라도 본질적으로 내가 행복해지기 위해서라도 역사의 사람을 만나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 명쾌합니다.
<laughs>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는 게 정말 중요한 시험 아니에요.
그럼요, 그럼요.
그걸 통과하려면 사람을 알아야 되니까 역사를 통해서.
역시 정리를 잘하시네요.
네.
다들 팬들이실 텐데, 예, 서경석 이 분은요 정말 깔끔하게 정리를 명쾌하게 정말 이 화살표처럼 <laughs> 잘하시는 거예요.
아, <laughs> 아유, 아닙니다. <laughs> 제가 뭐 그동안 했던 그 역사 시험 공부 방법이 그 임진왜란 1592, 네, 1592 있을 때 아니다. 세종대왕이 한글 창제한 거 사육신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였다 1446. 뭐 이렇게 외웠는데 그런 거 필요 없다는 거잖아요.
오!
그죠?
그렇긴 한데 의외로 또 이게 신기하네요.
<laughs> 좀 신기하긴 하죠.
<laughs> 우와, 이런 모습이 서울대구나.
<laughs> 아예 이게 이제 학력고사 희생양이죠. 예.
기본적으로 수학도 마찬가지잖아요.
네.
수학 문제를 푸는데 기본적인 공식은 암기를 해야 그 문제를 풀 수 있는 방법이 있잖아요. 역사도 기본적인 암기는 필요한 거죠. 네.
오늘 가장 중요한 말씀을 이제 여쭤보겠습니다.
네.
한국사 시험 보는 분들에겐 정말 최대의 과제죠. 어떻게 하면 잘 공부할 수 있을까? 한국사 공부법 우리 큰별쌤이 제시해 주십시오.
몇 단계로 할까요?
한국사니까 4단계로.
네. 아! 한국 4단계.
3은 좀 아쉽고 5는 좀 너무 많고 머리 쥐나거든요. 네.
아니 어떻게 즉석에서 그런 나는 정말 이분들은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흐름을 잡아라. 네, 이게 제일 중요해요. 한국사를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이 어쩔 줄 몰라해요. 어떻게 공부를 해야 돼? 라고 생각하시는데, 그래서 참 무모한 도전들을 많이 하세요. 제가 제일 많이 있는 강의 수가 87강짜리가 있어요. 그 87강짜리를 초보자분들께서 그래! 결심했어! 라고 해서 구석기 시대는 잘 가시는데, 그거 아세요?
<laughs>
대한민국 국민들 다 구석기 전문가인 거.
구석기 유적지 이런 거. 예.
그러니까 경기도 연천군 전곡리, 아니 우리 집 주소 잘 모르면서 경기도 연천군 전곡리 너 가로.
나 연천 가봤잖아. 행사 때문에 갔었잖아요. 얼마나 반갑던지. 내가 고등학교 때 책으로 봤던 거기를.
그러니까요. 너무 그렇게 무모하게 출발하지 마시고요. 구석기부터 우리 현대사까지 짧게 흐름을 잡아주는 10강짜리 이런 강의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강의를 일단 들으세요. 일단 들어서 맥을 먼저 잡으세요. 맥을 먼저 잡아야 그 다음에 자신이 생기거든요. 그리고 짧은 강의 동안에 우리 70만 년의 역사를 뭔가 또 완강했잖아요. 그럼 뭔가 뿌듯함이 있다고요. 그리고 자신감이 생긴다고요. 그렇죠.
예전부터 현재까지를 짧게 짧게 흐름을 위주로 해놓은 인강 같은 걸 찾아 들어라.
그렇죠. 그렇죠.
구석기만 한 달 파지 말고.
아, 제발 좀 제발.
예? 연천군 전곡리 신석기죠. 암사동. <laughs> 신석기까지는 잘 가잖아요.
이게 지금 우리 역사교육의 폐해입니다.
이렇게 가다가 어디서 꺾이는지 알아요?
어디서 꺾여요?
삼국시대.
<laughs> 그래?
여러 왕들이 막 등장하니까 그때부터 가물가물해지면서 나중에 해야지 뭐 이렇게 가는 모습도 아주 일반적인 모습이죠.
맞아요. 그래.
흐름을 파악할 때는요, 또 하나의 팁을 드리면 단번에 가세요.
네.
막 예를 들면 10강짜리다 그러면 오늘 한 강, 내일 한 강, 그 다음날 한 강 이러지 말라는 거예요. 하루에 10강 몰아서. 아시잖아요. 빠른 배속. 네, 1. 제발 1.5는 하지 말아주세요. 제발. 1.2 정도 내가 알겠는데 1.5는 하지 말아주세요. 제발 좀. 2단계. 살을 붙여라. 그러니까 흐름 파악했으니까 이제 각각의 시기를 딱 머릿속에 들어왔을 거 아니에요.
음,
그럼 그 각각의 시기를 조금씩 또 나눠요. 네, 나눠가지고 살을 이렇게 붙이는 것이죠. 예를 들면 이제 고려시대, 네, 고려시대 그 앞에 시대는 남북국 시대고 그 뒤에 시대는 조선시대. 뭐 이런 흐름 잡혔단 말이에요.
음,
그럼 이제 고려시대를 좀 나눠요.
음,
네, 살을 붙이는 것이죠. 고려시대는 호족이 세웠고, 그 다음에 이들이 문벌 귀족이 되었고, 이들이 무신들에 의해서 칼에 맞아 죽게 되고, 그리고 몽골 쳐들어왔을 때 권문세족이 들어오고, 결국은 이 권문세족도 조선을 세우는 신진사대부에 의해서 무너지고, 이렇게 조금씩 단계별로 살을 붙이는 것이죠. 흐름을 못 잡은 상태에서 공부를 하잖아요. 호족이래. 열심히 공부해.
음.
문벌귀 열심히 공부해요. 근데 이 사람들 어느 시대에 있는 사람들이지? 그 감을 못 잡은 거예요.
그렇죠. 그러네.
그러니까 반드시 흐름 먼저 잡으시고 그 다음에 살을 붙여라 라는 이야기를 꼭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 야, 진짜 기가 막. 아, 지금 고려가 해결이 됐어요.
<laughs> 인물을 놓치지 마라.
<laughs> 이제 3단계. 드디어 아까 말씀하셨던 인물, 역사는 인물이다.
네. 네. 그 역사는 인물이다의 그 인물과 좀 다른, 네, 시험 문제를 위한 인물.
다른 <laughs> 인물이죠. 아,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일단은 지금 시험을 좀 준비하시는 분들이니까 이 역사 문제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문제가 뭐냐면 왕 문제.
아,
어느 왕이 무엇을 했다. 자, 우리 역사에서 가장 많이 출제가 되어 있는 왕은 누굴까요?
세종대.
그렇죠. 세종대왕.
네.
그럼 혹시 두 번째 왕은 누군지 아세요?
같은 조선이에요?
네.
태조.
아, 예. 틀리셨고요. <laughs> 바로 맞습니다.
<laughs> 정조.
이야, 서울대는 이래서 나오는 거군요.
아, 왜 자꾸.
<laughs> 왕들 문제는 반드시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 왕이 무엇을 했는지를 정말 왕들을 중심으로 쭉 한번 정리해 놓으시면 정말 시험 문제를 쉽게 푸실 수 있는 아주 좋은 팁이 되는 겁니다. 흐름 잡았죠? 그 다음에 시대를 조금 살을 붙였죠? 그 시대에 살고 있는 사람 속에 왕들을 이렇게 집어넣으면서 그 시대를 완성시키면 시험 문제 잘 보실 수밖에 없습니다.
아, 대박, 이게 진짜. 아니, 우리 저 서경석 TV 이 구독자분들에게 이런 거 다 주시면, 예, 나중에 유튜브.
네. 아니 근데 저도 이런 거 안 했는데.
<laughs> 자, 이제 정말 기대됩니다. 4단 이제 마무리인데요.
네, 그렇죠.
4단계.
사람을 만나라. 요거는 아까 얘기했던 세 번째 왕, 인물, 시험을 위한 인물이었고요.
예. 인물.
4단계는 본질적인 어떤 그 사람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제 이 한국사 공부하시는 분들 급해요.
그러면서 막 외우고 암기하고 이제 그런다는 얘기죠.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시험을 준비하셔야 되니까. 그렇지만 그렇게 공부하는 과정에서도 여러분의 삶과 자꾸 연결을 하실 필요가 있다는 이야기예요. 예를 들면 아까 지금 이제 고려 얘기를 했으니까 고려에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문벌귀족 시대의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이제 문벌귀족 공부하면서 뭐 음서제를 공부할 것이고 공음전을 공부할 것이고 그게 그들의 기득권이었다, 이런 것도 공부하실 거예요. 이건 시험에 나오는 문제들이잖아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그 기득권을 이들이 놓지를 않아요. 이들이 놓지를 않으면서 결국은 차별이 생기는 것이고, 결국 그 과정 속에서 차별받고 있었던 무신들의 칼에 의해서 이 문벌귀족들이 죽임을 당하면서 문벌귀족시대가 끝나게 되는 거거든요. 비록 이런 어떤 시험을 위한 공부를 하지만 저는 이 과정 속에서 인생을 만날 수 있고 사람을 만날 수 있다라는 것을 배웠으면 좋겠어요. 역사를 배우는 가장 중요한 이유잖아요. 항상 우리는 인생에서 잘 나갈 때가 있을 겁니다. 인생의 절정기가 있겠죠. 근데 그 절정은 곧 내려오는 길의 출발점이라는 사실. 문벌귀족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기득권을 놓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의 마지막 운명을 재촉했다는 그 역사 사실을 통해서 절정이 올라갔을 때 어떻게 하면 잘 내려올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도 필요하다는 이야기죠. 바로 이런 역사를 통해서 이런 인생을 좀 놓치지 않고 좀 배웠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부터 저 형이라고 부를게요.
아, 무슨 말씀이세요?
네, 뭐 끼만 같지 저보다 훨씬 큰 사람이네요.
아유, 아닙니다.
네, 태성이 형, 큰별 형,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아, 왜 그래요? 아유. 아유, 네. 제가 너무너무 즐거웠고요. 서경석 채널 여러분들 많이 오시고요. 많이 좀 알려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유튜브 채널은 서경석 TV. 유튜브 채널은 서경석 TV.